어, 삼십 수년 전에 어, 제가 사업을 벌려놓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느 날 꿈속에 아람들이 통나무가 제가 가는 길을 막고 있는 꿈을 꿨습니다. 어, 그때 일부만 투자했었는데 어, 그런 꿈을 꾸고 난 이후에 상당히 갈등이 있었지만 일부 투자한 것을 포기하지 못하여 이후 자금이 더 투입되고 사업을 시작하였는데 불과 한 이 년이 채 못 되는 사이에 엄청난 손해를 입고 좋지 않은 결과가 발생하였습니다. 이 꿈의 신비는 아직도 과학의 힘으로 풀 수가 없는, 그냥 통계학적으로 꿈 해몽책이 나오는 정도 어, 입니다. 인간의 의지력이죠. 꿈이란 것은. 한 십여일 전에 제 꿈에 아내가 초라한 옷을 입고 제가 어, 이미지가 좋지 않은 사람들이 두세 명 꿈에 나타나고, 그래서 저는 음, 혹시 아내에게 무슨 일이 있나 라고 어, 걱정을 했었는데, 옆 점포에 사람이 점포를 그만두면서 주차장에 버려둔 약간 무게가 나는 가구를 옮기다가 제가 허리를 삐끗해서 일주일 이상 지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출근은 하고 있습니다만 상당히 어렵습니다. 하루를 지내기가.
<coughs> 또 몇십 년 전에 어, 제가 아는 분이 당구장을 운영하는데 한동안 보이지 않던 손님이 꿈에 노란 옷을 입고 나타났는데 실제로 노란 옷을 입고 뭐 그날 오랜만에 나타났다는 얘기도 들었었고, 어, 제 친구의 딸이 학교에서 칼로 손을 베이는 사고가 일어난 그날 제 친구의 친구가 그 어린애가 다치는 꿈을 꿔서 조심을 하라라고 말해줬던 기억이 납니다. 이렇듯 꿈은 자신과 또 자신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을 가르쳐주는 것인데요. 그것을 보통 음, 조상들이 꿈에 나서 가르쳐주는 걸 현몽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어, 선몽, 현몽, 어, 앞날을 예측해주는 꿈입니다. 우주에는 태양계와 같은 어, 은하계가 수도 없이 많고 인간의 존재는 어, 지구상의 모래알보다도 더 작은 존재임에도 가지고 있는 능력은 어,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. 인간이 미래를 알 수 있으면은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, 사실 미래를 안다는 것이 그렇게 썩 좋은 일은 아니라는 사실을 또 알게 됩니다. 어, 인간이기 때문에 미래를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 어, 지극히 정상적인 삶이죠.
여하튼 꿈의 신부는, 신비는 어, 앞으로도 계속 어, 연구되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이상입니다.